사도행전 묵상 27회차입니다. 성경 본문은 사도행전 7장 44절에서 53절입니다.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으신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주요 묵상 구절은 51절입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제목, 마음의 할례를 받으라. 성령 받고 거듭나라. 스데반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땅의 약속, 후손의 약속을 맺으셨고 요셉의 고난을 선으로 바꾸셔서 생명을 구원했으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소명을 주시고 그 민족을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율법을 주신 것을 말했었습니다. 특히 모세가 나와 같은 선지자가 세워질 것을 말하면서 그리스도의 오실 길을 예비하였던 것을 언급하며 그들의 고소와는 달리 자신은 하나님과 모세를 모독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대제사장이 스데반을 향하여 자유민인 유대인들이 고소한 내용이 사실인지 묻는 것에 대한 답변의 마지막 부분으로 그들이 거룩한 곳, 즉 성전을 거슬려 말했다고 주장한 부분에 대해 고소를 반박하는 내용과 마음의 할례를 못 받은 유대인들을 공격하는 내용입니다. 이동식 성전이었던 증거의 장막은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만들었고 가나안에 가지고 들어갔고 다윗 때까지 있었다. 다윗이 은혜를 받아 건물 성전을 건축하기 원했지만 허락을 받지 못했고 그는 준비를 하고 솔로몬이 완성하였다. 그러나 이 성전이 솔로몬의 말과 같이 하나님의 임재를 제한할 수 없다. 또 예수님의 말씀처럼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서만 예배하는 것은 아니다. 영과 진리로 어디서나 예배할 수 있다 라며 그 근거로 이사야의 글 66장 1절에서 2절을 인용합니다. 하늘이 내 보좌이고 땅이 내 발등상이다. 즉 천지 만물이 하나님께서 지으신 성전이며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성전을 지으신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스데반은 유대인들을 향하여 말합니다. 너희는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했다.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역한다. 너희 조상이 선지자들을 박해했고 죽였다. 그리고 너희는 의인이신 예수도 죽였고 율법도 안 지켰다. 여기서 마음의 할례는 마음의 변화를 통한 전 인격적인 거듭남을 일컫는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신명기 30장 1절에서 8절에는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면 하나님이 마음의 할례를 베푸신다. 즉 새 영을 부어주신다. 그러면 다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다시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분의 모든 명령을 지키게 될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스데반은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그리스도인인 예수를 죽였다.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못 받은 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스데반의 마음 한편에서는 산헤드린 공회에서 듣고 있는 너희들 회개하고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마음의 할례를 받으라고 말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주님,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천지에 충만하시며 영이시며 무소부재하시기에 건물인 성전의 구애를 받지 않으시는 분이심을 다시 마음에 새기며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함을 다시 깨닫습니다. 그리고 회개하여 죄사함을 받고 예수를 믿어 성령을 받는 것이 마음의 할례를 받는 것이며 이는 거듭남이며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고 그러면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지키게 될 것임 또한 알게 됩니다. 하나님, 마음에 들을 귀를 주셔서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고 그리고 성령을 주셔서 마음의 할례를 받아 거듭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늘 말씀을 청종하고 명령을 지켜 행하여 마음의 할례 받은 자로 살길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주님의 사랑과 복을 풍성히 받되 후손까지 그 사랑과 복이 이어지게 인도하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것을 믿으며 성삼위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아멘. 시편 103편 17절에서 18절 표준 새번역 버전. 그러나 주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에게는 주의 사랑이 영원에서 영원까지 이르고 주님의 의로우심은 자손 만대에 이를 것이니 곧 언약을 지키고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사람에게 그 사랑이 이른다. 오늘의 지혜. 예수를 믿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셔서 마음의 할례를 받은 사람입니다. 마음의 할례를 받은 자로 말씀을 기억하고 행하여 주의 사랑을 입은 자로 살아야 합니다. 자신뿐만 아니라 후손들까지 그 사랑과 은혜가 이어져야 합니다. 오늘은 주의 사랑이 우리 후손을 통해서도 계속 이어가도록 기도하고 전하고 권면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자손 만대까지 주의 복을 받는 가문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 제목. 오늘은 문화에 대하여 기도하는 날입니다. 유해한 문화가 없어지고 아름다운 문화가 정착되길, 문화 컨텐츠에 예수 복음이 스며들길, 문화 종사자들이 선한 영향력을 미치길 기도하면 좋을 듯합니다. 감사합니다.